약대 정시 관련해서 설명해 볼게요. 사실 약대 같은 경우는 뭔가 사실 설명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좀 그냥 영상 자체가 좀 두서없이 좀 진행이 될 것 같고, 그냥 어떤 점수면 어디 어디 된다, 약간 그런 식으로만 그냥 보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약대 같은 경우는 작년에 펑크가 심하게 난 데가 좀 있죠. 왜냐면 이게 그냥 뭐 계속 말하지만 의대부터 시작된 어떤 연쇄적인 효과들 때문에 약대도 당연히 <clears throat> 펑크 난 거고요. 사실 뭐 고령, 고려대 세종 같은 경우 뭐 이런 거 보면은 여기가 네 명 정도밖에 안 뽑거든요. 사실 뭐 그러, 그러다 보니까 뭐 예측하기 힘든 부분도 있는 거고, 진짜 한 명만 빠져버려도 그게 진짜 추합이 미친 듯이 도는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뭐 진짜 정말 이, 이례적인 현상이지만 뭐 이런 상황도 나타났고, 그 외 가천대, 강원대, 뭐 덕성여대 펑크 심하게 났는데 뭐 어쨌든 이 점수가 어느 정도인지 대략적으로만 보고, 그리고 역, 약대 같은 경우도 이제 반영 방식에 따라 정리는 하는데 실제로 이게 크게 뭐 크게 뭐 백분위든 뭐 변표대학이든 특출나게 그 대학식으로 유리하다고 해서 그게 막 점수가 결과로 결과로 막 극단적으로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실제로 뭐 반영 방식이 크게 체감이 되긴 힘들 수 있는 거고, 어쨌든 설명하고 싶은 거는 실제로 대부분의 인서울 대학들이 그냥 변표를 쓴다는 거. 그래서 뭐 인서울 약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 표점 변표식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대학들 같은 경우는 영어 감점도 되게 적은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영어 타격, 영어 타격도 좀 적은 편이고, 그래서 실제로 영어 이 등급을 맞으면 한의대 가기는 되게 어려운데 인서울 약대 가기는 사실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영어 이 등급들이 많이 쓰는 곳이 뭐 인서울 약대 쪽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외에 지방대 쪽으로 가면은 뭐 백분위 대학도 많이 있고 뭐 변표대학도 조금 있는 거고 표점대학도 있고. 근데 사실 이게 너무 뭐 변표대학식으로 혹은 뭐 표점대학식으로 유리하다고 해가지고 뭐 여기만 된다거나 이런 상황은 발생하진 않아요. 그냥 뭐 점수에 따라서 어디는 되고 어디는 안 되고 이게 그냥 되게 그냥 두서없이 막 나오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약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수도권과 인서울 쪽 대학들 쭉 하면 여대 빼고 그냥 뭐 이화여대는 넣었는데 동덕여대나 덕성여대 제외했을 때 뭐 이 정도 있는데 실제로 그냥 하나하나 그냥 대충 대충 보면 될 것 같은데, 저 서울대 약대 같은 경우 예측컷은 딱 이거였어요. 사백십팔 점 육인데 실제로 서울대 설명할 때 말했듯이 two two를 고르면 서울대 식으로만 되게 유리한 점수라서 이게 진짜 서울대 식으로만 되게 유리하고, 그러다 보니까 서울대 약대는 되는데 인서울 약대는 안 되는 상황이 막 발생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two 과목이 사실 표점이 되게 높게 나오고 그러면서 서울대에서 가산점 오 점을 주기 때문에 서울대식으로는 영 점 오팔 쭉 올라가지만 뭐 중앙대, 성균관대, 경희대 약대는 안 되는 점수다. 실제로 뭐 이런 점수대가 작년에 two two, two two를 약간 전략적으로 고른 사람이 꽤 있어가지고 이런 점수 찾아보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 약대 예측컷이 이 정도였고, 그 다음 이제 중앙대 약대인데 이 점수는 어쨌든 one one 고르고 영어 일 등급이라서 크게 유불리는 없어요. 그래서 중앙대 되는 점수고, 근데 뭐 이거는 결국 서-, 표점 보는 서울대식으로는 애매한 점수고, 서울대가 워낙 작년에 약대 점수가 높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좀 낮아 보일 수는 있는데 이 사백십팔 점이라는 게 되게 엄청난 고득점이거든요. 이게 two two라서 좀 낮아 보일 수는 있는데 사실 one one을 고르면 이렇게 봐도 서울대식으로는 사백구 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서울대 약대는 떨어지는 점수고, 뭐 성균관 약대 같은 경우도 여기는 이제 영어 이 등급 감점이 아예 없어가지고 영어 일 등급 받아봤자 아예 메리트가 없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이 점수는 뭐 성균관 약대도 안 되는 점수였고, 그냥 나머지 약대는 싹 다 됩니다. 그냥 점수 자체가 이 정도면 꽤 고득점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 거고, 뭐 웬만한 약대 다 되는 점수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성균관 약대인데, 성균관 약대는 당연히 뭐 아까 말했듯이, 방금 말했듯이 영어 이 등급 감점이 아예 없기 때문에 이게 이 등급 받나 일 등급 받나 똑같은 점수여서 이 점수면 성대 약대식으로 되게 괜찮은 점수가 뽑힌 거죠. 그래서 이게 성대 약대 예측 컷이었고, 뭐 그렇지만 서울대는 역시 표점을 보기 때문에 쉽-, 쉽지 않았고요. 중앙대도 힘들고 경희대, 연대도 과탐 비중이 높아요. 그래서 애매한 점수가 되고, 사실 그 밑에 약대들은 어쨌든 뭔가 한 단계 선호도가 살짝 낮은 약대들이기 때문에 이 점수면 뭐 당연히 가능하다고 봐야 되는데, 어쨌든 또 이쪽에 오면은 삼육대나 가천대 같은 경우는 백분위를 보기 때문에 여기서 백분위 구십일, 구십 받은 게 되게 크기 때문에, 그리고 영어 이 등급 감점도 있고, 그래서 애매한 점수가 되는 거고, 근데 붙긴 붙는 점수였고, 뭐 아주대나 차의과대 여기도 과탐 비중이 높아가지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성대 약대 점수지만 뭐 나머지가 무조건 다 된다 라고 볼 수는 없는 거고, 어쨌든 영어 이 등급이기 때문에 성균관대 식으로 유리한 점수인 거죠. 그 다음 연대인데, 연대도 뭐 연대는 어쨌든 수학과 비중이 높아요. 그래서 수학 만점 받았을 때 메리트는 엄청난 거고, 국어는 그에 비해서 조금 덜 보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주면 이제 연대약대 정확히 예측 컷이 나오는데, 뭐 역시 원원 받기 때문에 서울대 약대 떨어지고요. 중앙대 약대도 애매한 점수가 되고, 성균관 약대는 뭐 상대적으로 국어를 좀 많이 쳐줘요. 그래서 국어 저득점 받은 게 좀 발목을 잡는 거고, 근데 경희대는 수학 비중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점수면 경희대 약대 가능했던 거고, 나머지 다 되는데 뭐 가천대랑 삼육대는 백분위를 보기 때문에 여기서 백분위 깎인 게 너무 큰 거고, 미적은 만점 받아봤자 뭐 백분위 백이기 때문에 크게 메리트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 두 개 깎인 것 때문에 오히려 가천대랑 삼육대는 안 되는 점수인 거고, 이런 거 보면은 어느 정도는 이 반영 방식의 차이가 드러나긴 하는 거죠. 백분위 약대와 백분위가 아닌 표점 보는 약대들, 그 차이는 확실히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점수를 받아버리면 극명하게 드러나는 게 딱 보이는 거고, 어쨌든 이 점수는 연대 약대 예측 점수. 그 다음 한양대 에리카인데, 뭐 한양대도 영어 감점이 크지 않아요. 그리고 뭐 이 정도 점수면 일단 국어 위주의 고득점 점수인데, 실제로 이게 뭐 한양대식으로 되게 좋은 점수다라고 말하긴 뭐 애매한, 애매한 측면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점수를 받으면 사실 살짝씩 애매하기 때문에 뭐 성대도 좀 부족하고, 사실 수학 많이 보는 경희대나 연대나 중앙대식으로도 조금 부족하고 이렇기 때문에 뭐 한양대 에리카를 쓰는 점수가 돼버린 거겠죠. 그래서 이 점수면 한양대 에리카 점수고, 가톨릭 약대도 쉽진 않지만 합격은 하는 점수고, 어쨌든 백분위가 되게, 이거는 또 백분위는 잘 뽑혔기 때문에 가천대랑 삼육대는 가능한 점수인 건데, 뭐 아주대, 동국대 이런 데는 살짝 애매해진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뭐 어쨌든 이 정도가 한양대 에리카 약대 예측 컷 점수였고, 그 다음은 이화여대인데, 뭐 이화여대도 이제 어쨌든 국어수학 표점 보기 때문에 이 수학에서 만점 받는 건 되게 큰 거죠. 그래서 수학 만점이고 뭐 이런 점수인데, 어쨌든 뭐 위쪽에 있는 메이저 약대 같은 경우는 점수가 살짝씩 부족한데, 경희대 같은 경우는 뭐 아까 말했듯이 수학 비중이 되게 크기 때문에 경희대 약대는 가능했던 점수였고, 그래서 뭐 수학 표점 봐주는 대학들은 어느 정도 그래도 할만한 한 점수가 된 거죠. 차의과대, 아주대 가능했고, 뭐 가천대랑 삼육대는 백분위에서 많이 깎여서 쉽지 않았, 쉽지 않은 점수였다. 그 다음은 차의과대 약대인데, 뭐 어쨌든 차의과대 약대는 점수대가 선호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었인 거죠. 그래서 뭐 점수대도 당연히 살짝 낮고, 그래서 이 정도 점수인데 어쨌든 수학과 비중이 좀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받았을 때 차의과대 약대 딱 예측 컷 점수인데, 뭐 나머지 약대는 전부 다 쉽지 않았던 거고, 아주대는 결과적으로는 가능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아주대 약대인데, 아주대 약대도 뭐 이 정도 점수 요구했고, 뭐 이 정도면 어쨌든 메이저 약대는 쉽지 않은 점수고, 뭐 인서울 쪽도 다 쉽지 않은데 어쨌든 뭐 백분위는 잘 뽑혔기 때문에 가천대 삼육대 가능했고 차의과대도 가능했던 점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도권이랑 인서울 약대는 뭐 이런 식으로, 여기는 근데 어쨌든 대부분 변표를 봐요. 대부분 변표를 보고, 뭐 그나마 이제 여기는 없는데 삼육대랑 가천대 같은 경우는 수도권이지만 백분위를 보-, 백분위를 보는 학교들이고, 어쨌든 근데 수도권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넣어놨는데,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뭐 이 정도 점수대를 요구한다, 그냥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은 이제 지방대 쪽 약대들인데, 여기도 그냥 뭐 진짜 그냥 어떤 경향성이라는 게 별로 없어요. 설명할 것도 별로 없고 그냥 어떤 점수면 어디 어디 된다, 이것만 이런 식으로만 정리를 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백분위 약대는 뒤로 따로 뺐고요. 표점 보는 약대들만 싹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그냥 하나하나 보면은 이제 이게 경북대 약대 예측 점수였고, 경북대는 뭐 당연히 꽤 높은 점수를 요구해요. 그래서 이 정도 점수 요구했고, 실제로 영어 감점이 큰 단국대나 대구 가톨릭대 제외하면은 다 되는 점수였던 거죠. 점수 자체가 꽤 고득점이기 때문에 지방대 약대 거의 다 뚫어내는 점수고, 그 다음은 이제 전북대인데, 전북대 같은 경우도 뭐 이 점수도 이제 영어 이 등급 받은 점수인데 뭐 수학 고득점이고 뭐 이 정도인데, 실제로 뭐 숙명여대는 인서울이지만 여대이기 때문에 점수대가 좀 낮아요. 그래가지고 뭐 숙명여대 가능한데, 오히려 나머지 지방대 약대들은 전부 다 애매한 점수대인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상황인 거고, 이게 이제 전북대 약대 예측 컷 점수였고, 그 다음에 이제 단국대 약대 예측 점수인데, 뭐 단국대는 영어 감점 크고 뭐 수학 가중치 높고 이러다 보니까 국어에서 좀 못 봐도 상관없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받으면 이제 단국대 식으로만 거의 최적화 점수인 건데, 그래서 이제 뭐 대부분의 약대들은 역시 다 쉽지 않은데 뭐 충북대는 그래도 가능한 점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충남대 약대 딱 예측 점수인데, 뭐 충남대 약대도 역시 뭐 국립대 약대고 그러다 보니까 요구하는 점수 자체는 꽤 높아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받았을 때는 어쨌든 꽤 많은 약대가 가능한데, 뭐 단국대나 부산대 같은 경우는 국어 가중치가 되게 적기 때문에 살짝 애매한 점수가 돼버린 케이스고, 이제 이게 부산대 약대 딱 예측 점수인데, 부산대 약대는 결국 아까 서울대처럼 이 표점을 보기 때문에 두 과목 골랐을 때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두 과목 두 개 골랐을 때 정말 높은 표준 점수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러면서 영어 감점도 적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받으면 이제 부산대학대 가능한 점수가 되는 건데, 뭐 역시 뭐 영어랑 과탐 때문에 사실 뭐 다른 약대들은 쉽지 않은 애매한 점수가 돼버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인제대인데, 인제대도 역시 표점을 보고 표점을 보고 그러면서 국어, 수학, 탐구 반영비가 일 대 일 대 일이기 때문에 국어를 상대적으로 많이 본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점수면 인제대 가능하고, 원광대도 인제대랑 완전히 반영 방식이 똑같기 때문에 원광대도 가능한 점수고, 뭐 전남대 가능하고, 대구가톨릭대 같은 경우도 국어 수학 위주로 보고 영어 감점 크고 과탐 비중이 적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 나머지 약대는 이제 또 쉽지 않은 거죠. 뭐 그 다음은 이제 원광대인데, 원광대 같은 경우도 뭐 방금 말했던 인제대랑 반영 방식은 완전히 똑같은 방식이라서 그냥 생 표점 더하고 영어 감점 좀 있고 이 정도인 점수고, 어쨌든 뭐 이 정도 점수 받으면 사실 점수대 자체가 되게 골고루 나쁘지 않은 점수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사실 영어 이 등급을 받으면 원광대식으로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영어 감점이 꽤 있는 편이라서. 근데 어쨌든 영어 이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원광대 약대 합격권이라는 거는 그냥 나머지 점수 자체가 꽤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의미라서, 실제로 이 점수면 어쨌든 원광대 말고도 영어 감점이 적은 약대들에서 뭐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점수였기 때문에 실제로 가능, 가능한 약대들이 꽤 있었고, 실제 결과만 놓고 보면은 경북대랑 대구 가톨릭대 약대 제외하고 전부 다 가능했던 거죠. 이 점수는.
그 다음에 이제 전남대 약대 점수인데, 뭐 전남대도 이제 국어 가중치가 꽤 있는 편이라서 국어 고득점 받았을 때 꽤 괜찮은 거고, 방금 보여준 인제대랑 원광대 식으로는 정말 좋은 점수인 거죠. 국수탐 일 대 일 대 일로 표점 싹 다 더하기 때문에 인제대랑 원광대는 가능한데, 사실 뭐 수학 가중치가 높은 나머지 약대들 기준으로는 쉽지 않은 점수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점수면 뭐 전남대, 인제대, 원광대 가능했다. 근데 뭐 고려 세종 같은 경우는 진짜 펑크가 워낙 심하게 났기 때문에 아까 표에서 봤듯이 뭐 고려 세종은 진짜 웬만하면 결과적으로는 다 가능하긴 해요. 이게 뭐, 뭐 펑크가 워낙 심하게 나왔기 때문에 고려 세종은 대부분 이렇게 노란색으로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충북대 약대인데, 뭐 충북대 약대도 그냥 뭐 이 정도 점수 요구했던 거고, 뭐 이렇게 받았을 때 대구 가톨릭대 약대는 뭐 가능했지만 뭐 나머지 약대는 다 애매한 점수인 거고, 물론 그런데, 그런데도 결과적으로 가능한 약대는 꽤 있었던 거죠. 이 노란색으로 칠한 거는 결과적으로 다 붙는 점수인 거고요. 나머지는 뭐 떨어지는 점수였던 거, 였던 거죠. 그 다음 이제 경상대인데, 경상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 감점이 좀 적어요. 그래서 영어 삼 등급인데도 가능한 거고, 이렇게 영어 삼 등급 받아버리면 진짜 수학에서 만점 받고 나머지도 꽤 괜찮게 본 점수인데, 뭐 나머지 약대는 전부 다 쉽지 않아지는 건데, 뭐 부산대 약대도 어쨌든 영어 감점이 적기 때문에 나름 해볼 만한 점수였던 거고, 그렇지만 어, 뭐 나머지 약대는 진짜 뭐 심하게 깎이는 데도 많이 있죠. 대구가톨릭대는 완전 영어 감점 심하게 주고, 단국대도 마찬가지고, 인제대도 뭐 그렇고, 뭐 어쨌든 이 정도 점수, 경상대 약대만 가능한 점수였던 거고, 실제로 뭐 부산대, 충남대, 고려세종도 결과적으로 붙는 점수긴 했던 거죠. 그 다음 이제 대구 가톨릭대인데, 여기는 국어수학 비중이 좀 더 높고 과탐을 좀 덜 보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받았을 때 그냥 대구 가톨릭대만 가능하고 나머지는 다 애매한데, 뭐 역시 뭐 계속 말하지 고려세종 펑크 심하게 났다 했고, 인제대도 펑크가 많이 났어요. 뭐 충남대도 결과적으로는 가능한 점수였고, 이 세 개는 결과적으로 가능했는데 뭐 나머지 약대 전부 다 쉽지 않은 점수였던 거고, 뭐 그래서 이제 지방대 약대 점수도 그냥 사실 뭐 설명, 약대는 설명할 게 크게 많진 않아. 그냥 진짜 그냥 점수만 여러 개 가져와서 그냥 이 점수면 어디 어디 된다, 그냥 이렇게만 정리를 했고, 크게 어떤 경향성이나 그런 건 딱히 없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은 이제 백분위 약대는 따로 모았는데 백분위 약대는 이랬고, 실제 뭐 가천대 펑크 진짜 심하게 났고 강원대도 펑크 많이 났고 나머지도 조금씩 난 편이고, 그래서 백, 백분위 대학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말하듯이 표로 정리하는 게 깔끔해서 표로 그냥 정리를 하는 거고, 백분위가 정해지면 그냥 똑같아요. 이게 뭐 백분위 구십팔이면 표점이 뭐 여러 가지가 나오지만 그냥 백분위 구십팔이면 이 백분위 약대 식으로는 전부 다 똑같은 점수이기 때문에 뭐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뭐 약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백구십이죠. 이제 평균으로 하면 구십칠 점 삼의 평백인 건데, 그래서 구십팔, 구십칠, 구십칠 받으면 뭐 가천대 포함해서 싹 다 되는 점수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평백 구십칠로 내리면은 이제 뭐 수학을 구십팔 받으면서 이렇게 받아주면은 가천대도 합격 예측권 이상을, 이상의 점수가 나오는 거고, 뭐 나머지는 다 되는 거고. 근데 뭐 수학이 구십칠 이하다 라고 하면은 이제 가천대도 예측상으로는 이제 작년에 네 칸이 떴던 건데, 뭐 가천대는 아까 말했듯이 펑크가 정말 심하게 났기 때문에 그냥 뭐 결과만 놓고 보면 그냥 뭐 다 가능하다고 보면 돼요. 가천대는. 가천대가 사실상 약대 중에 제일 낮았, 낮았기 때문에 뭐 백분위 약대 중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결과인 거고, 어쨌든 평백 구십칠 받으면 뭐 나머지는 그냥 안정적으로 싹 다 되는 점수라고 보면 되고, 이제 구십육 점 칠로 내린다고 치면은 이제 뭐 삼육대가 좀 애매해지는 거죠. 그리고 덕성여대도 살짝 애매한 상황이 생길 수 있, 있는 건데, 근데 뭐 어차피 결과적으로는 다 가능했던 점수였던 거고, 어쨌든 수학을 고득점 받으면서 구십육 점 칠을 받아내면은 여기도 뭐 안정적으로 합격이 가능했던 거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십육 점 삼으로 내리면은 이제 가천, 삼육, 덕성이 전부 다 쉽진 않아진다. 근데 뭐 결과적으로는 다 가능했다 인 거고, 이제 뭐 동덕여대는 아예 떨어지는 점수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강원대도 살짝 애매해지고, 이제 평백 구십육으로 내린다고 치면은 자, 올 구십육을 맞았을 때는 여기 있는 약대가 싹 다 애매해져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동덕여대 제외하고 다 가능한 점수였는데 예측 컷보다는 전부 다 낮았다. 전부 다 그런 결과를 보여주죠. 그다음 쭉쭉 내리면은 이제 삼육대 같은 경우도 이제 펑크가 나긴 했지만 뭐 이 정도 선에서 합격컷이, 합격컷이 결정됐고, 뭐 덕성여대 같은 경우도 펑크가 나가지고 사실 어느 정도 차이가 꽤 있죠. 이게 예측 컷이 이거였는데 사실 뭐 이 정도 점수도 붙는 결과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상황인 거고, 뭐 강원대도 펑크가 났기 때문에 그냥 평백 구십오 정도로도 결과적으로는 이게 합격이 되는 점수였던 거죠. 가천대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너무 펑크가 심하게 나서 이건 뭐 진짜 밑으로 쭉쭉 내려야지 이제 가천대 컷이 나오는데 거기까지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뭐 이 정도 선에서 실제로 이 점수를 받고 뭐 이런 약대 쓰이기는 되게 쉽진 않아요. 이게 진짜 결과론적인 거라서 사실 뭐 크게 의미는 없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이랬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머지 약대도 같이 살펴보면은 이제 뭐 구십육 점 칠부터 본다라고 했을 때 구십육 점 칠이면 이제 지방대 쪽 약대들 싹 다 가능한 점수였던 거고, 구십육 점 삼이라고 치면은 이제 좀 애매해지는 거죠. 계명대 애매해지고 영남대는 아예 안 되는 상황도 발생하는 거고요. 우석대랑 제주대는 여전히 가능했다. 그리고 이제 평백 구십육을 받았을 때는 영남대 아예 쉽지 않고 제주대도 살짝 애매해지고 여기는 이제 네 칸 이하가 뜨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우석대도 가능은 했지만 애매해지고 여기는 뭐 계속 애매한 거고. 그래서 실제로 뭐 구십육보다 아래로 떨어지면 사실상 약대 쓰기는 되게 힘들어요. 이게, 이게 위에 보면은 뭐 결과적으로야 이게 구십육 아래로도 펑크가 너무 심하게 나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데서 가능한 데가 되게 많은데 사실 오히려 지방대 약대 쪽은 펑크가 심하게 나진 않았거든요. 거의 뭐 예측이랑 큰 차이 없이 대부분 형성이 됐기 때문에 구십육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 그냥 실제로 여기는 다 떨어지는 점수가 돼버렸, 돼버렸던 거거든요. 실제로 뭐 원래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는 게 맞는데 작년엔 펑크가 워낙 심하게 나다 보니까 오히려 수도권 쪽의 약대들이 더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은 했는데 사실 뭐 이 점수로 쉽진 않다는 거고, 쭉쭉 내리면은 이제 뭐 강원대 빼고는 이제 다 떨어지는 점수가 돼버리는 거죠. 강원대는 이제 펑크가 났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위에서 봤듯이 오히려 강원대보다 뭐 나머지 약대는 그냥 이 정도 받으면 다 떨어지는 점수가 아예 돼버리는 거고, 이제 뭐 약대 같은 경우도 영어 이 등급 받았을 때를 살펴보면은 실제로 영어 이 등급 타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뭐 그나마 이제 한의대에 비해서는 진짜 영어 이 등급 받아도 꽤 할만하기 때문에 약대 쪽은 보면은 실제로 뭐 평백 구십칠 점 칠 정도 받으면은 영어 이 등급 받아도 진짜 할만한 점수가 되는 거고, 뭐 구십칠 점 삼, 구십칠 이렇게 받아도 뭐 여전히 가능한 약대는 존재하는 거고요.
실제로 뭐 가천대랑 삼육대는 펑크가 심하게 나다 보니까 뭐 이 정도 받아도 가능은 했습니다. 영어 이 등급인데도. 그리고 지방대도 보면은 실제로 계명대 같은 경우는 영어 감점이 크기 때문에 여기는 쉽지 않아요. 그냥 영어, 영어 이 등급 받는 순간 여기는 없다고 치면 되고, 뭐 강원대랑 영남대는 그나마 영어 감점이 크지 않은 편이죠. 그래서 강원 영남은 이 정도 받아주면은 합격 가능한 점수였고, 뭐 우석대랑 제주대도 가능은 했지만 뭐 예측상으로는 쉽지 않은 점수였던 거고, 그래서 쭉쭉 내리면은 뭐 한 이 정도 구십육 점 칠 받아도 뭐 강원대가 가능은 했는데 이게 그냥 펑크가 난 점수다 보니까 사실 뭐 큰 의미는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백분위 약대는 그냥 이 정도 정, 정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백분위에 보는데 좀 특수한 학교도인 거죠. 조선대 같은 경우는 탐구를 하나만 보고, 목포대랑 순천대 같은 경우는 국어를 아예 안 볼 수 있어요. 이게 국어, 그러니까 영어 일 등급을 받으면 국어 백분위 백 받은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영어 일 등급을 받으면서 국어를 반영 안 하는 식으로 하면은 결국 이런 점수만 요구하는 거거든요. 영어랑 수학만, 수학이랑 탐구 두 개. 사실상 이것만 보고 가는 데가 목포대랑 순천대인 거고, 뭐 조선대는 탐구 하나를 안 보는 거고. 그래서 실제로 조선대 약대 예측 점수는 이 정도예요. 학원 뭐 아무리 못 봐봤자 상관없는 거고, 국어, 수학, 탐구 백분위 백구십팔, 구십팔에 영어 이 등급. 이 정도 받아주면 조선대 약대 예측 컷인데, 음, 실제로 이 점수는 뭐 목포대랑 순천대 아예 안 됩니다. 왜냐면은 뭐 이게 뭐 사실 과탐은 두 개를 무조건 다 보거든요. 그래서 과탐 하나 망해버리면은 여기는 그냥 아예 날아가는 점수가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점수가 되는 거죠. 근데 뭐 실제로 조선대 약대 같은 경우도 아마 펑크가 좀 나가지고 실제로 이것보다 좀 낮아도 가능은 했을 건데, 어쨌든 이 정도 점수가 예측 컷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순천대 약대를 보면은 뭐 아까 말했듯이 국어는 아예 필요가 없어요. 국어 아예 안 보고 수학 영어, 영어 일 등급 받으면서 수학 탐구 백분위 구십구, 구십구, 구십오 이렇게 받아주면 순천대 약대 합격권. 목포대도 실제로 합격 가능한 점수였던 거고, 그래서 목포대도 그래서 예측 컷이 비슷해요. 구십팔, 구십팔, 구십구. 아까는 구십구, 구십구, 구십오였는데 구십팔, 구십구, 구십, 구십팔, 구십팔, 구십구 받아주면은 목포대 약대 예측 점수가 되는 거고, 뭐 이 점수면 당연히 뭐 조선대는 안 됩니다. 왜냐면 국어를 무조건 보기 때문에 조선대는. 뭐 순천대는 가능한 점수였고, 그래서 그냥 뭐 이것도 그냥 짤막하게 그냥 짤막하게 어느 정도 점수 받아야 작년 예측 점수를 넘는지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보면 될 것 같고, 음, 실제로 약대는 크게 설명, 설명할 거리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점수면 어디 어디 된다. 그냥 이렇게 그냥 대충만 봐도 될 것 같아서 뭐 이 정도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